엠비씨 캠페인 세상은 커다란 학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충무로에서 달력 제작을 하는 한만인입니다. 달력을 하다 보면은 가족 달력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구십 세 넘으신 할머님이 손수 그린 그림이 있었는데 그걸 따님이 기념으로 만들고 싶다고 오신 거야. 그래가지고 예쁘게 만들어 드렸어요. 그분이 굉장히 흡족해 하셨는데 한 삼 개월, 육 개월 안에 돌아가셨어요. 예. 그런 할머님 달력 같은 경우가 영원히 기억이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의미 있는 일이 되고. 그래서 개인의 역사를 남긴다는 게 뭐 특별한 사람만 역사를 남기는 게 아니라 아주 평범한 사람들도 작은 역사를 남길 수 있겠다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제가 달력 만드는 일도 그런 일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엠비씨 캠페인 세상은 커다란 학교입니다. 가스보일러의 명가 린나이와 함께합니다.